안녕하세요, 복트럭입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복트럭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구 점 오 톤 압축 오토 카고 트럭입니다. 차량은 파비스 압축의 오토 카고 트럭이며 적재함은 칠 미터 사십 센티미터입니다. 등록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달이며 연식은 이천이십삼 년식입니다. 주행거리가 약 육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. 적재함 바닥에 철판이 깔려있어, 깔려있으며 엔진은 삼백이십오 마력의 차량입니다. 어, 자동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된 차량이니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